건강상식 14편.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 버섯, 고사리, 도라지 등 섬유소 섭취. 섬유소가 많은 식품은 위장 운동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의 흡수율을 낮춰줍니다. 또한 혈압을 올리는 나트륨의 섭취를 방해하여 2차적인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1. 콩, 보리 등이 함유된 잡곡밥을 먹는다. 2. 흰빵보다는 통밀, 보리빵 등을 먹는다. 3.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한다. 4. 도라지, 고사리, 고구마, 버섯, 다시마, 파래 등을 섭취한다. 특히 버섯에는 콜레스테롤의 흡착을 방해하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동맥경화에 좋습니다. 콩류 중에서도 완두콩은 비타민C가 풍부할 뿐더러 혈중 콜레스테롤의 양을 조절하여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고구마. 칼륨과 엽산, 비타민C와 섬유질이 많은 고구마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은 기능을 합니다. 심장 기능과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칼륨과 지방질 분해와 동맥경화 예방 역할을 하는 비타민C와 프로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콜라겐과 점질 다당물질이 많아 혈관의 탄력성과 신체 결체 조직의 위축을 방지하여 혈관을 막히게 하고 탄력성을 잃게 하는 지질 침적 현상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합니다.